자, 여기 보면 throughout이라고 되어 있는데 throughout 다음에는 기간도 올 수 있고 장소도 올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기간이 오게 되면은 이 기간 동안에 내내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그래서 역사 동안 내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역사 동안 내내 많은 용감한 사람들은 인간의 권리를 위하여 싸워왔다. 여기 현재 완료가 사용이 된 이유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 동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인 거야. 제인 아담스는 이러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다. 아담스는 천팔백육십 년에 태어났다. 그녀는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여서 괄호를 쳤는데 전치사하고 미국인 여성이란 명사하고 상당히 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전치사하고 명사가 떨어져 있으면 그 사이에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애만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교육받은 이란 형용사와 독립적인 이란 이 두 개의 형용사가 뒤에 나오는 명사인 미국인 여성을 꾸며주고 있는 거지. 자, 해석을 해보면 그녀는 교육받고 독립적인 미국인 여성의 새로운 세대의 일부였다. 천팔백팔십팔 년에 그녀는 한 친구와 함께 영국에 있는 런던으로 여행을 갔다. 그들은 토인비 홀을 방문을 했대. 근데 우리가 토인비 홀이 어떤 곳인지 모르니까 관계대명사절에서 그걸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는 걸 계속적 용법이라고 앞에서 배웠고 계속적 용법일 때는 두 단어로 늘려서 쓴다고 했어요. 그리고 주의할 점이 뭐가 있었냐면 콤마 위치의 경우에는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그렇진 않고요. 관계대명사의 앞에 있는 명사인 토인비홀이 선행사가 돼요. 그래서 보다시피 어, 홀, 강당이 하나잖아. 그래서 it으로 바꿔서 쓴 거지. 그들은 토인비홀을 방문을 했다. 그리고 그곳은 사회복지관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종류의 자선단체였다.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선행사에다가 동사를 맞추는 거죠. 앞에 강당 하나이기 때문에 were이 아니라 was가 사용이 된 거야. 그 다음 이곳은 가난한 이웃에 설립이 되어졌대요. set up 하면 세우단데 수동태니까 세워졌다로 해석이 되겠지. 끊고 뭐 하기 위해서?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이 두 명의 여성들은 근데 bring A to B 하면 A를 B로 가져오다 이렇게 해석이 되지. 이 두 명의 여성들은 이 아이디어를 미국으로 가져오기로 결심을 했다. 그럼 여기서 이 아이디어라는 것은 뭘 얘기를 하냐면 그 새로운 종류의 자선단체인 사회복지관을 설립하는 것에 대한 아이디어겠죠. 그래서 다음 해에 아담스와 그리고 그녀의 친구는 훌하우스를 설립을 했대요. 근데 이게 뭐냐? 동격의 콤마를 찍고 그거에 대해서 뒤에서 알려주고 있죠. 미국의 최초의 사회복지관이 바로 어디다? 훌하우스란 얘기인 거야. 그 다음에 이곳은 시카고의 가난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다. 얘가 첫 번째 동사고 and 세모치고 allow 목적어 to부정사 하면 해석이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허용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어떤 역할을 했냐면 교육을 받은 여성들이 그들의 지식과 기술을 그 지역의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어떻게 했다? 허용을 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인데 이 문장에는 동사가 두 개야. Was located가 첫 번째 동사, allowed가 두 번째 동사가 되는 거다. 그리고 allow는 오형식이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요 모양이고, 그리고 이 to부정사 내부에는 또 어떤 게 들어있냐면 share A with B, A를 B와 공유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표현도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요, 이 훌하우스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나오거든요. 첫 번째 어떤 역할을 했다? 교육받은 여성들이 그들의 지식과 기술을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공유하는 역할을 했었고, 두 번째는 중요한 서비스가 또한 어떻게 됐다? 제공이 되어졌다. 수동태니까요. 뭐를 포함해서? 첫 번째, 이주민들을 위한 영어 수업과 그리고 직업 훈련을 포함해서. 이게 두 번째 기능이고, 이제 세 번째, 훌하우스는 또한 어, 뭐 주민센터, 체육관, 그리고 미술관도 제공을 했대요. 이게 세 번째 역할이고, 그 다음 넘어가서 어, 여기까지는 훌하우스의 역할이었고, 여기서부터는 이 아담스라는 여성이 한 역, 일들에 대한 얘기인 거야. 다음으로 아담스는 자, focus on 하면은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뜻이죠. 아담스는 아동 노동을 끝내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을 했대요. 그 당시에 많은 어린이들은 안전하지 못한 환경에서, 환경에 있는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대요. 천구백이 년에 그래서 그녀는 한 그룹을 공동으로 설립을 했대. co가 붙으면 공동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그녀는 한 그룹을 공동 설립을 했대요. 근데 어떤 그룹이냐 해서 관계대명사절의 동사가 뭐냐면 educate가 동사고 피플이 목적어야. 얘는 뜻이 뭐, 누구누구를 교육시키다 라는 뜻이니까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한 그룹을 공동 설립을 한 거겠죠. 뭐에 대해서 고, 어, 사람들을 교육을 시키냐? 아동 노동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사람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그러한 그룹을 공동 설립했다. 아담스는 that절이라고 믿었대요. 뭐라고 믿었냐? 균형 잡힌 교육은 아이들을 더 나은 시민으로 만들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대. 자, 우리 예전에 했었던 거 복습을 해보면 동사 뒤에 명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면 사형식 아니면 오형식이야. 그런데 이 두 개의 명사가 같으면은 오형식이고 다르면 사형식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아이들이 더 나은 시민이 되는 거니까 둘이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 문장은 오형식이 되는 거지. 그 다음, 그래서 훌하우스는 이 아이들에게 광범위한 수업을 제공을 했다. 곧 아동 교육은 나라 전체에서 필수 조건이 되었다. 그 다음 in addition to 명사 동명사 하면 뭐뭐뿐만이 아니라 또는 뭐뭐 이외에 이렇게 해석이 되고 전치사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얘, 이 to가 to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 명사 동명사 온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in need 하면 뜻이 뭐 어려움에 처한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주로 앞에다가 사람을 쓰고 in need를 붙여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이 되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 그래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담스는 그녀의 삶을 또한 세계 평화에 바쳤다. 그 다음 after이 여기서 접속사로 사용이 돼서 뒤에 주어 동사가 온 거거든요. 세계 일 차 대전이 시작된 이후에 아담스는 뭐 하기 시작을 했다? 세계의 평화를 위해 일하기 시작했다. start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와도 되고 동명사와도 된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되죠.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인데 ing가 두 번 나오니까 두 개를 함으로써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하기 시작을 한 거야. 다시 볼게요. 아담스는 세계 평화를 위해 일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기사를 씀으로써 그리고 연설을 함으로써. 그 다음, 그녀의 일생의 노력의 결과로 그녀는 천구백삼십일 년에 최초의 미국인 여성이 되었대요. 어떤 최초의 미국인 여성인지가 to부정사에서 꾸며줌으로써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미국의 최초의 여성이 되었다. 마지막 문장 다시 보면 그녀의 일생의 노력의 결과로 그녀는 천구백삼십일 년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최초의 미국인 여성이 되었다.